천구백십 년 가을, 이름 모를 고지 위로 포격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젊은 병사들은 진흙탕을 헤치며 적진을 향해 돌진합니다. 폭발의 불꽃이 그들의 얼굴을 비추고 손에 쥔 총은 차갑게 식어갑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깃발을 꼽는 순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 고지가 끝없는 악몽의 시작이 될 줄은. 삼 일째 계속되는 폭우. 참호는 진흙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젖은 군복을 움켜쥔 손가락은 이미 감각을 잃었습니다. 탄약은 바닥났고 옆에서 신음하는 전우의 피가 흙을 적십니다. 벽에 새겨진 살아남자라는 글씨가 흐릿해집니다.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그들은 고지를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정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새벽녘, 적군의 함성이 참호를 뒤덮습니다. 총검과 주먹이 오가는 혼전 속에서 인간성은 사라집니다. 폭발에 날아간 흙이 눈을 가리고 피로 미끄러운 땅 위에서 누군가의 군화가 뒹굽니다. 쓰러진 병사의 주머니에서 가족 사진이 튀어나옵니다. 어머니의 미소가 피로 물들 때 그들은 전쟁이 아니라 서로를 죽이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전쟁이 끝났지만 고지는 여전히 그들을 붙잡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어느 밤, 악몽에서 깨어난 노병의 눈앞에 피로 물든 참호가 다시 펼쳐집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평화로운 달빛 아래 전우들의 환영이 손을 내밉니다. 함께 가자는 그 목소리는 영원한 전우의 맹세이자 저주였습니다. 고지는 결코 그들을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